여러분 안녕하세요. 날묘입니다. 오늘은 5월 1일 목요일이죠. 일상 라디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굉장히 오래간만에 일상 라디오를 녹화를 하고 있어요. 사실은 4월 20일 날 토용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 갤러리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토용을 조금 일찍 클리어를 해서 리뷰를 올리긴 했었습니다. 근데 이거를 영상으로 올리려고 하니까 문제는 2주부터 꽃가루가 엄청 많이 날리고 일교차도 조금 심해지다 보니까 제가 비염 이슈랑 컨디션이 좀 많이 안 좋아졌어요. 특히나 꽃가루 알러지랑 비염 이런 것 때문에 약을 계속 먹다 보니까는 집에 오면은 녹초가 되고, 비염 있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숨이 좀 잘 안 쉬어지면서 발음도 좀 많이 부정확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영상을 녹화를 좀 즐겁게 할 수가 없어서 토용 이벤트 자체를 아예 건너뛰게 되고 오늘 이렇게 일상 라디오로 근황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요거는 양해를 좀 부탁드릴게요. 예전에도 한번 중간에 말씀을 드리기야 했지만 유튜브는 제가 컨디션이 좋을 때 하고 싶을 때 즐거운 마음으로 녹화를 한다라고 하는 점 한 번 더 전해드리면서 오늘 일상 라디오 조금 잔잔하고 길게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화면 비율이 좀 익숙하실 거예요. 아마 포켓캠프 요거는 서버 종료하기 전 비율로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는 거고요. 당연히 이거는 제가 어제 토용 이벤트를 끝내고 백업을 한 거를 지금 갤럭시 S9 울트라 모델로 여러분들한테 녹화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 천천히 일상 라디오 겸 제 근황 소식을 전하는 겸 조금 길게 여러분들한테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자, 우선은 5월달 이벤트가 진행이 돼요. 요거는 예전에 한번 했었던 이벤트고요. 토용 이벤트가, 아니, 그 가든 이벤트가 끝나면은 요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번엔 진짜로 소개를 제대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요거는 기본적으로 지금 제 휴대폰에서, 그러니까 제가 지금 메인으로 쓰고 있는 휴대폰에서 진행을 어느 정도 한 거예요. 다만 오늘은 이렇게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 쿠키 아이템이라던가 그리고 여러분들이 꼭 사셨으면 싶은 것 위주로 일단은 소개를 한다라는 점 양해를 함께 시작을 하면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부터 정원 이벤트가 시작이 되는 날이잖아요. 참고로 날묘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요거를 정원을 이벤트를 한 적이 있습니다. 참고로 요거 시작하실 분들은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될게요. 씨앗을 2개를 사가지고 10개 10개씩 심은 다음에 벌레를 각각 채집을 하셔야지만은 이벤트가 진행이 됩니다. 요거는 예전에 출시된 가든 이벤트의 특징이기 때문에 씨앗 하나만 가지고 벌레를 두 가지 종류를 다 잡을 수가 없으니까는 여러분들 각각 벌레를 좀 잡으셨으면 좋으실 것 같으시고요. 오늘 그리고 짧은 이벤트가 좀 있어요. 첫 번째로는 패널 이벤트. 패널을 다 하고 나면은 5리프랑 그리고 10리프 총 15리프를 추가로 주기 때문에 요 패널 이벤트도 꼭 진행을 하시면 되실 것 같으십니다. 자, 그래서 뭐 새로 나온 아이템이 5월달에는 있나요? 아쉽게도 5월달 자체에서는 새로 나온 이벤트는 없어요. 새로 나온 이벤트는 없고, 쿠키 같은 경우에도 날묘 어제 기준이에요. 이거는 물론 제가 백업을 어제를 한 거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거긴 한데, 날묘 기준에서는 뭐 쿠키 아이템들도 거의 전부 다 all clear를 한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 요거는 굳이 꼭 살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건 어디까지나 제 기준에서 소개를 해드리는 거고요. 자, 그러면 오래간만에 <laughs> 돌아온 복원재료를 몇 개를 얼마큼 사면 좋을지 여러분들한테 잠깐 소개를 해드리자면은, 이거 벽지랑 바닥 검정색 테마가 있습니다. 이거 꼭 사시는 걸 추천을 해드릴게요. 이게 벽지랑 바닥이 생각보다 되게 잘 쓰이는 아이템 중에 하나거든요. 그리고 리프 스톤? 그냥, 아니 뭐라고 불러야 되지? 리프 스톤. 이거 그냥 줄여서 그냥 리프라고 부를게요. 뭐 리프 스톤, 정확한 명칭은 리프 스톤인데 그냥 줄여서 편하게 리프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 합쳐가지고 10리프밖에 되지 않아서 생각보다 괜찮은 벽지랑 바닥 아이템이고요. 이거 괜찮습니다. 제가 참고로 포켓으로 누끼 같은 거 딸 때 이 검정색 배경을 한 상태에서 누끼를 따기 때문에 뭔가 좀 하실 분들은 요거는 괜찮은 아이템 중에 하나이고요.
그 다음에 추천을 해드릴 만한 바닥이랑 벽지는 없어요. 범용성을 좀 찾을 만한 바닥이랑 벽지는 없는 것 같고, 다만 뭔가 카페 위주로 바닥이랑 벽지를 구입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요거를 요렇게 구입을 하셔서 꾸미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변신 세트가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동물 친구들 캐릭터 변신 세트거든요. 참고로 얘네들 깨알 디테일 같은 게 되게 좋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여기 보면은 여울이 뒤에 꼬리가 이렇게 있어요. 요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변신 세트 구입을 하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요. 꿈나라 쿠션에서는 저는 이런 동물 소소한 상호작용이 너무 귀엽거든요. 동물 친구들이 이렇게 코하고, 우리 저 옛날 애기 때 말로 낸내하고 있다, 코하고 낸내하고 자자 이런 느낌의 연출을 원하시는 분들은 쿠션을 구입을 하시면 되실 것 같으십니다. 추억의 여행에서요. 이거를 만들어야 돼. 묘나리가 당시에 이거를 별로 안 만들어가지고 조금 애매한 게 있었는데 아마 묘나리 기준에서는 요거를 조금 더 만들지 않을까 싶고요. 여기에서는 이거 태블릿, 미니 태블릿 생각보다 인테리어 할 때 저는 괜찮게 사용을 했었던 것 같아요. 숨바꼭질 피크, 여기 있는 것들은 웬만하면은 다 만들어주시는 걸 전 추천을 해드리고요. 이게 당시에 리프가 좀 비쌌어요. 근데 이거는 지금은 10리프밖에 하지 않고 이게 상호작용이 됩니다. 플레이어가 터치를 하게 되면은 물줄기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된다라고 하시면 두 개 정도는 구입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회전 초밥에서는 이것도 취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취향에 맞게끔 구입을 하시면 되실 것 같으시고요. 오아시스, 이게 지금 복원재료로 만드는 건가? 그치, 복원재료로 만드는 건데 사막 배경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요것도, 이거 손템을 만들어야겠다. 이거 손템 배치를 할 수가 있거든요. 이거 손템을 나중에 좀 대량으로 만들어가지고 좀 꽂아놔야겠어요. 이게 바람개비가 예전에 구글 플레이 이벤트 때 한번 이런 게 비슷한 게 나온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아직 그건 아이템이 복원을 한 게 아니에요. 그리고 바람개비가 실제로 있기야 한데 이거 아이템 자체가 대각선으로 배치가 되는 거기 때문에 정면으로 배치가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휴대 바람개비를 좀 많이 만들어서 배치를 할 예정이고요. 과일 파티에서는 이거 꼭 만들어주세요. 이거 제가 예전에 모코코 패러디 한다고 했을 때 요거를 좀 몇 개를 만들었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자, 그리고 포켓캠프 록 페스티벌이라고 있는데 지금 날묘 기준에서 만든 거 보이시죠? 적어도 요렇게는 만들어 주셔야지만은 뭔가 진짜 콘서트 같은 거를 크게 행사장을 만들 때 제대로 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으시고요. 수국에서는 여기서는 저는 자주 쓴 게 요 돌길이었었던 것 같습니다. 굳이 꼭 사셔야 된다라고 하시면 돌길 정도. 그리고 록 페스티벌 날묘님, 저는 몇 개를 얼마큼 사야 될지 좀 정확하게 알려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일단 이거 하나, 이거 아니면 이거 둘 중에 하나를 만드시고요. 요거 철근을 두 개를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지금 보이시는 요 작은 철골도 두 개를 만들어 주시면은 나중에 좀 무난하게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그리고 러그가 이게 밤이 되면은 여기서 빛이 나옵니다. 러그도 최소한이에요. 최소한 4개 정도는 있어야지만은 좀 아마 꾸미실 때 무난하게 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으세요. 유리정원에서는 호불호가 좀 갈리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요거는 넘어가 주도록 하고요. 미니 여행도 있으면 좋은데 이거는 굳이 꼭이라고 생각이 좀 드는 아이템이기도 합니다. 컬러풀 피크닉, 이것도 당시에 제가 이벤트를 굉장히 열심히 참여한 거고 아마 다시 만약에 한다라고 하면은 음식 아이템 정도만 각각 2개씩 더 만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계절별 이거는 일본 그 전통 그거죠. 요거는 만드실 분들은 <laughs> 만드시면 되실 것 같으시고요. 여기까지가 복원 아이템을 간단하게 추천을 해드린 거고 나머지 아이템들은 리프 스톤으로 구입을 하셔야 되는 것들이라서 요것도 상황을 보시고 구입을 하시면 되실 것 같으십니다. 뮤너리는 아마 이거를 여기 있는 거를 좀 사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나중에 캐릭터 패러디 같은 거 할 때도 괜찮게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나름 그래도 저거 아이템을 예전에 사려고 하다가 리프 가격이 좀 있는 상태에서 구입을 못했던 거기 때문에 아마 구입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어쨌든 포켓캠프 소식이었고요. 자, 여러분, 그리고 리뷰를 카탈로그를 좀 미안하지만 카탈로그로 요거 안경 아이템을 리뷰를 카탈로그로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 이거는 갤러리에 제가 올리긴 했어요. 갤러리에 올리기는 했는데 그냥 이렇게 보여드리는 게 낫겠다. 그냥 아이템을 쭉 배치를 해서 안경 아이템을 좀 보여드리자면은 괜찮은 것 같았거든요. 안경 진열장이랑 포스터, 거울벽, 미니 디스플레이, 펜던트 라이트, 판매대, 카운터, 그리고 간판. 여기까지만 일단 꺼내고, 날묘랑 묘나리가 이거 안경 할 때 좀 많이 만들었었던 게 이 라이트거든요. 저게 전등템이기도 하고 나중에 좀 유용하게 쓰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서 저 아이템은 좀 많이 만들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메인 디스플레이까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거 안경으로 뭔가를 좀 만들었어야 됐었는데 현생이 좀 바쁘고 제가 컨디션이 안 좋은 상태에서는 뭔가를 좀 억지로 하고 싶은 생각이 별로 안 들어서 일단은 아이템만 열심히 정말 죽어라 정말 열심히 모았습니다. 안경 아이템도 전체적으로 퀄리티가 나쁘지가 않았었던 것 같아요. 다만 동물 친구들 중에 눈매가 좀 무서운 친구들이 이런 붉은색 안경을 끼니까 정말 무서워 보이더라고요. 좀 무서워 보였고, 안경집 아이템도 저는 나쁘진 않았었던 것 같아요. 이것도 생각보다 상호작용도 생각보다 괜찮고, 요걸로 되면은 좀 천천히 인테리어를 한 거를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이게 여기까지가 토용 아이템 리뷰였고요. 그리고 미리 저거 뭐야? 가든 이벤트? 미리 가든 이벤트 리뷰를 조금 보여드리자면은, 야채밭 여기 있네요. 아마 요거고요.
여기에서 보시다시피 러그랑 요 아이템들이 이제 저거 꽃으로 만들어서 교환을 할 수 있는 아이템들입니다. 러그를 좀 많이 만들어 주시는 게 제일 좋고요. 러그를 교환할 수 있는지는 지금 잘 기억은 안 나는데 러그랑 요 아이템들을 적어도 2개 정도를 만들어 주셔야지만은 나중에 뭔가를 좀 꾸미거나 할 때 유용하게 저는 했었던 것 같아요. 특히나 커다란 무 상호작용이 되게 좀 귀엽고 괜찮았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일상 라디오는 여기까지예요. 제가 좀 이거는 다른 얘기인데 최근에 SK텔레콤 유심칩 유출, 개인정보 유출 사건이 있었잖아요. 근데 그거 관련해가지고 영상을 제가 겪었었던 일을 올릴까 말까 하다가 지금 최근에 <laughs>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못 올리고 있기는 한데 저는 유심칩을 다 바꿨습니다. 다행히도 저는 23일 날 SK텔레콤에 제 명의로 4대가 있는데 그거를 저는 다행히도 23일 날 모든 걸 다 교체를 했고요. 이거 관련해가지고 요거는 된다라고 하면 제가 나중에 따로 영상을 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일상 라디오는 여기까지고요. 가든 이벤트 다 끝내기야 했지만은 요것도 어쨌든 클리어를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한테 다시 좀 소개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다 진행을 했었던 이벤트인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는 다 진행을 했었던 이벤트인 것 같고, 포캠이 아시다시피 업데이트가 이제 없죠. 간혹가다 중간에 업데이트가 있기도 한데 그래도 저는 아직까지 포캠을 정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일상 라디오를 안 찍을 뿐이에요. 못 찍을 뿐이에요. 자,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좋은 꿈 꾸시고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전 다음번 일상 라디오로 찾아뵐게요. 안녕!